안녕하세요. 신현중학교 이 학년 친구들. 드디어 등교 개학 일자와 일정이 결정되었어요. 이 학년인 여러분은 유월 삼 일에 첫 등교를 하게 됩니다. 일주일 학교에 나오고 이 주를 다시 원격 수업으로 하고 두 번째 학교에 나오는 주는 유월 이십이 일입니다. 역사 과목에서 학교에 등교할 때 준비해야 할 준비물은 역사 일 교과서 그리고 열심히 필기한 역사 노트입니다. 그리고 등교해서 교실에서는 그간 원격 수업으로 한 내용을 문제를 풀면서 복습할 예정입니다. 노트 필기는 수행평가에 반영될 예정이므로 차곡차곡 해 오셔야 하고요. 수업 시간에 복습하며 푼 문제를 지필평가에 팔십 퍼센트 이상 출제할 예정입니다. 최대한 여러분이 원격 수업을 충실히 들으며 노트 필기하고 학교에 등교해서 수업 시간에 선생님의 문제풀이를 성실히 듣는다면 평가에 있어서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건강하게 만날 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노래방, 피씨방 같은 다중이용시설은 방문을 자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에 학습할 내용은 삼국의 발전과 세력 경쟁이라는 단원으로 고구려, 백제, 신라, 가야의 경쟁과 발전 과정을 한층 더 심층적으로 공부하게 됩니다. 본격적으로 많은 왕들이 등장하고 전문적인 용어와 고차원적인 사고력이 요구되게 되므로 좀 더 진지한 자세로 학습에 임해주시기 바랍니다. 교과서 오십칠 쪽, 오십팔 쪽, 육십사 쪽에 나오는 각각 삼국의 전성기 지도는 눈을 감고도 떠오를 만큼 여러 번 봐서 익혀두어야 하므로 노트에 꼭 그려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럼 삼국의 각국의 전성기를 이끌었던 왕들의 모습을 드라마를 통해 상상해 본 후 본격적으로 이비에스 강의를 시청해 볼까요?